요거는 기울기가 몇 짜리야? 마이너스 3짜리니까 뭐 이쯤 생겼고, 얘는 기울기가 요 넘기고 3으로 나눠보면 y는 3분의 1x 이렇게 되니까 기울기 3분의 1짜리겠다. 그래서 이 문제 풀 때는 별 중요하진 않지만 수직이네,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 각을 이등분하는 선 중에서 기울기가 음수인 친구는 얘는 뭐 너무 양수니까 이건 아니고 이 친구 이쪽으로 이렇게 생긴 친구가 되겠네, 그지? 그럼 그 친구 이제 어떻게 찾냐면 그 점을 찾는 거야. 그럼 점을 이렇게 찾아보면 A, B라고 놔볼게. 이 점에서 거기 빨간색 직선까지 거리가 이렇게 같은 점들을 찾는 거지. 이 길이 같은 점들을 찾는 거야. 이해되지? 왜냐면 여기서 그럼 이렇게 보조선 하나 이렇게 그어보잖아? 그러면 이렇게 두 직각삼각형이 합동인 직각삼각형이 나와. 이게 RHS 합동이거든. 어쨌든 합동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각이 같겠어, 다르겠어? 이 각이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각이등분 선이 되는 거지. 어떤 선이? 지금 방금 내가 그린 요 선이. 그치? 그래서 우리는 요런 A, B 요 점에 관심이 있다. 요 점에 관심이 있다는 거지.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쓸 건데, 일단 A, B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면 어떻게 돼? XY 계수 제곱의 합의 루트 10분의 자 A, B 대입하니까 절대값 이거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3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과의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10분의 a, b 집어넣으면 이제 3a 플러스 b 마이너스 2 절대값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얻게 되는 거예요. 루트 10 약분하고요. 양변에 절대값이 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로 처리를 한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처리를 합니다. 플러스가 답이네. 그래서 왜냐면 이제 슬쩍 암산을 해보니까 플러스여야지 기울기가 음수가 나오겠다. 이걸 이렇게 넘겨보자. 그럼 어떻게 돼? 2a 4b 마이너스 8. 그래서 a 더하기 2b 빼기 4는 0. 뭐 이런 관계식을 얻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 a, b가 이런 식을 따른다는 거거든. 그럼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얘가 x좌표고 얘가 y좌표거든. 그래서 얘를 xy로 바꿔보면 이런 직선이라는 거야. 요런 직선 위에 a, b가 있는 거지. 그래서 얘를 대입한 모양이 바로 얘인 거죠. 어쨌든 우리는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식을 찾아냈다. X 더하기 누구다? 2y 빼기 4는 0. 이런 식으로 찾는다는 얘기야. 결론은 짧게 끝나는 거야. 결론을 짧게 써보면 요 이렇게 지우고 짧게 보시면 풀이가 어떻게 진행되는 거지? A, B를 설정을 해. 거리를 구해. 루트 10분의 3a 플러스 b 마이너스 2 절대값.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거리를 구해. 루트 10분의 a 마이너스 3b 플러스 6. 그 다음에 루트 10 지우고 절대값 절대값을 어떻게 처리해? 플러스 마이너스로 처리해. 슬쩍 암산했을 때 A 계수랑 B 계수가 부호가 같은 상황을 좀 살펴보면 플러스거든? 그래서 얘가 플러스면 이쪽으로 싹 넘기잖아. <clears throat> 이쪽으로 이렇게 넘겨볼까 이번엔? 이렇게 넘겨볼까? 그럼 어떻게 돼? 2a 플러스 4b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를 보고 뭘 떠올린다? 얘를 보고 2x 더하기 4y 마이너스 8은 0을 떠올린다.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온다.